뽀블리였던 지금은 명화인 그녀를 맞이합니다. 박보영 배우님 환영합니다. 손 흔들면서 입장해주세요. 너무 반가워요. 정말 정말 사랑스럽고 아름답고 강단 있는 그녀의 카리스마까지 한 번에 느껴보겠습니다. 네, 올라오셔서 포토월 앞에 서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먼저 정면 바라보고 국민 여동생 뽀블리부터 한번 만나볼게요. 그대로, 네. 자, 이제 명화, 명화 포즈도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? 명화답게, 어떻게 해야 되죠? <laughs> 네, 명화답게 더 사랑스러워졌어요. 어떻게 하면 좋아요? 그대로 한 오 초 머물러 주시고 하트 한번 보내주실까요? 사랑스러운 하트 삼 초, 삼 초간 하트 삼 초 부탁드려요. 하나, 둘, 셋. 아, 감사합니다. 정면에도 하트 좀 보내주세요. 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 입장하겠습니다. 반대쪽으로. 네, 보영님 반대쪽. 아유, 감사합니다. 저희는 감사하죠. 많이 왔다 갔다 해주시면 정말 고맙습니다. 자, 더문에서 달에 고립된